미국에서 주간 실업수당 청구 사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주간 실업수당이 매주 이렇게 발표돼서 모니터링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매사추세츠주에서 유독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크게 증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 조사를 해봤더니 아, 이거 사람들이 뭔가 가짜로 청구를 하는구나. 그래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쫙 올라간 거 아니냐. 그런 뉴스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당국이 뭐 조사하고 이렇게 한다 얘기가 있었더니 이번에 조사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확실히 감소를 했어요. 그리고 연속 실업수당, 그러니까 계속 실업수당을 받아먹는 사람의 청구 건수도 감소를 했다는 거죠. 뭔가 이거 걸리면은 큰일 나겠다, 깜빵 가겠다 싶으니까 좀 덜 청구를 했다, 이렇게밖에 이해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한번 보면서 한번 이게 합리적인지 아닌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예요. 24만 2천 건으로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보시면은 전달 대비해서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원래 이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는 게 계속 주마다 계속 변화가 있습니다. 한 주 동안은 많이 청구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한 주 동안은 적게 청구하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변동성이 굉장히 원래 이렇게 좀 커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렇게 흐름을 봐야 되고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는 게 굉장히 큽니다, 생각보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사기 사건이 엄청나게 대규모로 발생을 한 거냐? 아니거든요. 매사추세츠주에서만 좀 이렇게 많이 발견됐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거를 봐도 사실은 이게 매주 있는 변동 정도 수준이에요. 엄청나게 대단한 일이 사실 아닙니다. 역시나 전체적인 흐름은 2022년 요 9월쯤 저점을 찍고 최근까지 쭉 올라오는 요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즉 우리가 언론이 너무 이렇게 침소봉대하는 거에 속지 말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어떠냐? 똑같습니다. 좀 떨어지는 요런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이게 원래 월간 변동성 정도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2022년 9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저점을 찍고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막 뚝 떨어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막 실업수당을 청구 안 하는데 마치 사기 사건 때문에 엄청나게 부풀려진 것처럼 그렇게 호들갑을 떨 단계는 아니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랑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에 있다. 요걸 우리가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과거 역사적으로 세로선이 경기 침체 구간들입니다. 뭐 1980년, 90년, 2001년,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부터 이런 구간들 이전에 보면은 항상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뭔가 터져도 제대로 터지죠. 그래서 우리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보여드렸지만 V자가 지금 나타나는 초입 단계예요. 이게 쭉 올라간다 그러면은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실업수당을 타먹는 사람, 즉 진정한 실업자들인데 보통 요거는 조금 느리게 U자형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U자형 그리고 올라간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터지는데 어떻죠? 이렇게 벌써 U자형 나오고 있는 초입 단계입니다. 이게 계속 올라가면은 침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바닥 찍고 상승하는 뭐 V자, U자 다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굉장히 뜨겁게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각자가 알아서 뭐 지금 상황이 좋다 생각하면 뭐 투자를 하시겠지만, 나는 굉장히 좀 보수적이고 역사적 확률에 따라서 위험하니까 이럴 때는 좀 쉬겠다 하시는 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좀 하는 게 낫다 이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또 우리가 항상 숙제처럼 보는 중요 지표 중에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상무부가 의뢰해서 컨퍼런스 보드라는 곳에다가 경기를 한 6개월 정도 선행하는, 즉 실물 경기 선행 지표를 한번 만들어 주세요 해가지고 고안된 지표예요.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지표들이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지표인데, 컨퍼런스 보드의 경기 선행지수 전년 대비 증가율이 중요합니다. 이게 바닥으로 뚝 떨어져 내리면은 항상 이렇게 경기 침체가 왔죠. 0 이하로 뚝 떨어져 내리면. 근데 지금은 0 이하로 이렇게 떨어져 내리고 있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컨퍼런스 보드 선임연구원의 해석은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요약하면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가 올해 경기 침체를 계속 경고하고 있다. 그래서 올해 2분기부터는 경제가 위축이 될 거고, 그리고 올해 중반에 완만한 경기 침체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경기 선행지수의 구성 항목은 뭐 Leading Credit Index부터 해서 S&P 500도 실물 경기에 선행하니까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장단기 스프레드부터 해서 사업 부분의 소비자 기대지수부터 ISM, 신규 주문지수부터 신규 건축 허가, 주당 노동시간부터 해서 이런 지표들을 종합해서 하는데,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마이너스로 가 있다는 소리는 대부분의 지표들이 안 좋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쭉 마이너스로 많이 가 있으면 가 있을수록 경기 침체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미 지금은 다 마이너스에 있기 때문에 경기 둔화 상태입니다. 그러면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 지수를 가지고 경기 침체를 한번 예상해 보자 해서 만들어진 지표가 이 6개월 변화율 지표거든요. 이게 좀 빠르게 움직이겠죠. 12개월이 아니라 6개월로 이렇게 보면 이게 마이너스 4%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과거에도 이렇게 여지없이 경기 침체가 한 번씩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4% 이하로 가면은 뭐 당장 경기 침체가 오는 건 아니더라도 뭐 한 1년 이내에 뭔가 터져도 터졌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진짜로 조심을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경기 침체 예상 징후인 마이너스 4%를 2022년에 깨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2022년 한 중순쯤 이렇게 깨고 내려왔으니까 올해 이렇게 잘못하면 뭔가 터져도 터질 수 있죠. 왜냐면은 2000년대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로 이렇게 깨고 내려온 다음에 계속 좀 안 좋다가 2001년에 9.11 테러부터 시작해서 경기 침체가 계속 터졌잖아요. 올해도 재수 없으면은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경기 침체 확률이 높은 구간이다. 이럴 때는 조심을 해라. 이렇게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에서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신규 실업수당 사기 사건부터 시작해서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까지 발표된 경제지표들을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 어떤가요? 지금 참 이상하죠? 실물 경기가 침체될 것을 미리 예고해주는 이런 경제지표들은 다 안 좋은데 주식시장은 막 타올라요. 특히나 기술주가 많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1, 2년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항상 경기가 마지막에 타오르는 구간에는 기술주가 잘 갑니다. 물론 그때 <laughs> 갑자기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바람에 그 예측이 잘 맞진 않았지만 항상 맨 마지막에는 이런 기술주가 잘 가요. 그것도 과거 역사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급격한 금리 인상만 없었으면은 굉장히 잘 맞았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안타깝긴 하지만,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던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이 거의 맨 마지막에 왔을 때 항상 이렇게 막 기술주들이 잘 올라가고 막 이런 상황에 반대로 경제 지표들은 다 이렇게 경기 침체를 경고해요. 그런 구간에 사람들은 참 이상하다는 거죠. 경제 지표들이 분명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선반영이 됐다 어쩌다 하면서 그 타오르는 주식시장이 막 뛰어듭니다. 잘못하면은 침체를 맞아서 큰일 날 수 있는데 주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뛰어들죠? 네, 이렇게 경기 지표가 안 좋고 이렇게 침체 지표들이 나타날 때 기관들은 리스크 관리를 다 합니다. 헤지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개인들은 안타깝지만 개인들이 제일 많이 뛰어들어서 당하는 시장이 이런 시장에서 많이 당한다. 이 말씀도 계속 드려왔어요. 이건 한 1, 2년 전 영상을 이렇게 되돌려 보셔도 아마 이런 소리를 계속 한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주식시장이 지금 좋네 어쩌네 해도 실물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계속 위험하다 조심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결같이. 자, 그리고 여기 뉴스 보시면은 바이든 부재에도 부채 한도 협상이 지속되고 있다. 메카시가 합의의 길이 보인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부채 한도 협상 문제는 100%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채 한도 관련 상황이 악화돼요. 실제로 셧다운이 일어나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신용등급 강등이 일어나고 하면 주식시장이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이건 단기적으로 매수해가지고 단기적으로 튀어오르는 이런 이슈예요. 100% 될 수밖에 없는 이슈죠. 디폴트 되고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특히 미국 부채 한도가 뭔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요 그림 보여드리면 미국의 부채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정부 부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부채 한도 승인이 31조 4천억 달러가 이게 의회에서 요 정도까지는 국채 발행해도 된다 하는 그 마지노선인데, 지금 정부 국채가 31조 4196억 달러로 현재 집계된 걸로 보면 벌써 초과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더 이상 정부가 국채를 찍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없어요. 의회가 요 한도를 더 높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는 더 높여라. 근데 공화당에서는, 하원에서는 안 된다. 우리 협상을 좀 하자. 니네가 앞으로 재정을 좀 적게 사용하고 줄이면은 우리가 한도 늘려줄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뭐 미국 정부가 실제 뭐 돈을 못 갚는 디폴트 사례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협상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최악으로 갔다, 재수없게 막 쭉쭉 빠진다 그러면은 뭐 그때는 단기 트레이딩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슈죠. 항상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온 이슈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 반드시 부채 한도는 협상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경제지표를 계속 모니터링 해드리고 현재 나타나는 뉴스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말로만 때우지 않죠. 소통을 제대로 합니다. 한 달 교육을 진행해 드리고 매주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산업의 흐름, 여기 속한 종목과 기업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겠죠. 공개된 영상에서 하기 힘든 그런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설명란 꼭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